그때는 몰랐었어 누굴 사랑하는 법 가질 수 없어 너무 갖고 싶도록 아쉬울 만큼 넌 꼭 사랑하는 그런 게 바로 다 사랑인 걸.
이 여린 여인은 사뭇 숨소리조차 얌전하다. 착각이다.
오늘 한번 달려볼까? 3단 놓고 빨간불 들어왔네.
영상문화의 새 시대를 연다. KBS 영상사업단 K맨.
설마 운전하실 건 아니죠?
괜찮아, 괜찮아. 난 집이 여기야. 자, 오늘 끝까지 한번 달려보는 거야.
어디까지 달리시겠습니까? 음주운전, 한 잔의 술로 당신이 끝날 수 있습니다.
네, 김장훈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주 슬픈 선물 잘 들었습니다.
네.
자, 이번 무대는요, 4집 앨범으로 돌아온 포지션의 무대입니다.
네.
포지션의 멤버셨죠. 안정우 씨는요, 음악 작업에 몰두하기로 하시고요. 임재욱 씨가 오늘 무대를 솔로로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네.
타이틀곡 블루 데이는요, 일본 가수 하마다 슈고의, 뭐죠? 히트 넘버를 리메이크한 곡이라고 합니다.
네. 자, 무대는요, 또 다른 1위 후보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베이비복스입니다.
킬러!
자꾸 떠오르는 그대의 잔인한 그 소리를 이젠 잊게 해줘. 오 너만이 그대를 내 안에서 없앨 수 있어.
하나 둘 셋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만날 글자가 우리 동물 친구들 이름 속에 꼭꼭 숨어 있어요.
잠깐, 잠깐.
깔깔이 아저씨.
<laughs> 이번엔 제가 문제를 낼게요.
그래요. 아저씨가 해보세요.
나 이어서 섹시한 매력 인기 만점이죠. 비비복스 킬러.
광주광역시에 사는 올해 중학교 1학년인 국인이와 형진이 둘은 초등학교 때부터 단짝 친구. 같은 동네에 살기도 했지만 둘은 비슷한 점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전자오락과 컴퓨터를 좋아하고 과학자가 되겠다는 장래 희망도 같았습니다.
다시 서는 우리 경제. 고통도 기쁨도 우리의 몫입니다.
<laughs> 그래요? 그럼 제가 조금 알려드릴게요. 이건 아주 무서운 동물이랍니다. 우리 친구들도 아마 그림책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
무서운 동물?
우와, 사자다!
아, 바나나 맛있다. 껍질을 버리자. 라라라라라라. 예, 아이고, 엉덩이, 아이고, 아이고, 어디다가 버리는 거야, 이거?
아이고, 여기다가 바나나 껍질을 버리면 어떡하니?
아니, 저건 고래 아니냐, 고래. 아니, 그럼 아까 그 분수는 어떻게 된 거냐, 어떻게?
동그라미 한 개로 무얼 만들까? 하늘 위에 햇님, 방긋 웃는 햇님. 동그라미 두 개로 무얼 만들까? 할아버지 안경, 돋보기 안경. 동그라미 세 개로 무얼 만들까? 세 발 달린 자전거, 멋있는 자전거. 동그라미
네 개로 무얼 만들까? 우리 아빠 자동차, 띠띠빵빵 자동차. 동그라미 다섯 개로 무얼 만들까? 올림픽의 깃발, 휘날리는 깃발. 이게 무슨 그림이야? 모두 파랗잖아. 아니야, 위는 하늘과 해님, 아래는 바다. 얼마나 멋있니? 내 그림이 최고지. 그래도 내 그림이 제일이야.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니, 니들 왜 싸우고 그래?
아우, 창피해라.
아이고, 참. 아이, 맞는 줄 알았는데.
아유.
아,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했는데 틀렸어요.
자, 그럼 나머지 그림들도 다 보여줄게요. 자, 떼주세요. 자, 이것이 무엇일까요?
알았다. 망원경, 망원경이죠?
먼 곳을 볼 때 쓰는 망원경.
자, 정말 하마인지 우리 그림 조각을 다 떼어볼까요? 다 떼어봐 주세요.
네. 짜자자짜짜짜.
네, 정말 뚱뚱한 하마로군요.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
하마.
아이, 우리 친구들 글자 공부를 너무 잘하는구나.
네, 카드 할 때도 글자 카가 들어가죠.
이 그림이 무엇일까요? 어떤 동물의 다리 같죠? 다리가 모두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예요.
네, 8개죠? 동물에는 다리가 8개가 있는 동물이 있어요. 그럼 이 동물은 어떤 동물일까요? 어떤 동물이죠?
거미요.
그렇죠? 거미죠?
저것은 거북이와 비슷하지만 거북이가 아니고요. 자라라고요.
난 깡총깡총 달리기 잘하는 토끼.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계란 마지막입니다.
즐겁게 끝에 벽돌을 또 돌아가면 되죠. 그나마 다 잡고 조영원.
정말 아름다운 광경이군. 이 나이가 돼서 이렇게 감동을 받을 날이 올 줄이야.
정말 따뜻하다.
예쁘다. 예쁘다.
인페르시아는 변할 겁니다. 이 빛을 잃지 않는 한 반드시.
저기 제아야.
왜?
있잖아, 이쪽 세계에 디지몬이 오면 안 되는 거야?
그래, 디지몬이 오면 이 세상의 평화가 깨지거든.
하지만 나도 디지몬이잖아.
모두 우파몬처럼 착한 디지몬이라면 좋을 텐데.
제아야, 생명의 옳고 그름은 없어. 생명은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 소중한 거야.
맞아.
네, 이어서 섹시한 매력 인기 만점이죠. 비비박스 킬.
광주광역시에 사는 올해 중학교 1학년인 국인이와 형진이 둘은 초등학교 때부터 단짝 친구입니다. 같은 동네에 살기도 했지만 둘은 비슷한 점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전자오락과 컴퓨터를 좋아하고 과학자가 되겠다는 장래 희망도 같았습니다. 다시 서는 우리 경제. 고통도 기쁨도 우리의 몫입니다.